안녕하십니까. SBT 시민방송 아나운서 오은비입니다. 남양주시가 지난 29일 남양주공고에서 192명의 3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특성화고 취업교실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기존의 진로만을 위한 딱딱한 강의가 아닌 내 꿈 찾고 진로 잡고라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주제를 갖고 소통을 극대화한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1대1 온라인 직무 컨설팅을 통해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진로 선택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남양주시는 산학협력 시스템 구축으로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 활성화를 위해 지난 4월 관내 특성화고인 금곡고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오는 10월 31일 찾아가는 특성화고 취업교실을 금곡고등학교에서 두 번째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시는 앞으로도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학생들의 취업 자존감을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남양주시는 오는 9월 2일부터 남양주시 거주 65세 이상 운전자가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할 경우 1인 1회에 한해 지역화폐와 자진 반납자 확인카드를 지급합니다. 시는 최근 증가하고 있는 고령운전자 교통사고와 관련해 올해 4월 남양주시 교통안전법에 관한 증진조례를 개정하고 고령운전면허 자진반납자 지원사업비 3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고령운전자는 가까운 경찰서 면허시험장 중 한 곳을 방문해 면허증을 반납하고 운전면허 자진반납 지원 신청서를 제출하면 면허 취소 처분 후 지역화폐를 제공받게 됩니다. 관내 65세 이상 인구는 2018년 말 기준 전체의 13%인 86,681명이며 이 중 6%인 38,396명이 면허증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최근 날로 증가하는 고령운전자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고령운전자 인센티브 지원 및 안전교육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SBT 시민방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